네, 오늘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으로 가진 것을 굳게 잡으라 라는 제목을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2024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무리를 하면서 삶의 여러 가지 부분들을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정리의 핵심은 뭔가 다가올 2025년에 이 필요한 것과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 이 두 가지를 가지고서 우리가 구분하는 시간을 좀 갖죠. 그래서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필요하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를 가지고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저도 이제 지난 한 주 동안 이제 책상 정리하고 이제 파일 정리하면서 이렇게 딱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메모나 뭐 스마트폰에 있는 어플들이나 혹은 PC에 있는 어떤 파일들이나, 그래서 지난 한 해 동안 했던 이제 센트럴 설교들도 한번 잘 정리해보고 이런 시간을 좀 가졌는데, 필요한 것이 있고 또 필요하지 않은 버려야 할 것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또 얼마 전에는 제가 집 앞에서 이렇게 교회에 가려고 하는데 그날이 이제 분리수거하는 날이었어요. 근데 책이 한 몇십 권이 막 이만큼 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이렇게 봤더니 그 저희 같은 동 사는 주민 중에 수험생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 문제집, 수능 문제집이 몇십 권 이렇게 버려져 있더라고요. 이제 다 끝났으니까 필요 없으니까. 그러니까 버릴 것들은 버리고 또 남겨야 할 것들은 남긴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런 마지막 시간에요, 자신을 돌아보면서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는 이런 물건들도 이렇게 정리를 하지만 2024년 한 해 동안 의미 있었던 일들을 돌아보고 곱씹고 생각하기도 하죠. 또 반대로 아프거나 슬픔이 있었던 것들은 조금 묻어두려고 하는 그런 시간도 우리가 이 마무리를 하면서 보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한 해 동안 내가 어떤 일들을 이루었는가, 얼마나 내 스스로가 더 발전을 했는가, 더 나아졌는가, 아니면 2024년 처음에 계획했던 목표들을 얼마나 더 이루었는가, 아니면 이루지 못하였는가를 우리가 체크하는 것도 이 연말의 시간을 보내면서 한 해를 보내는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여러분, 한 해를 보내는 여러분의 이 삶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것을 남기려고 하시고 어떤 것을 버리려고 정리를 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연말의 시간에 우리의 삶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2024년을 보내고 2025년을 맞이할 때 남겨야 하고 버려야 할지를 한번 함께 알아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인 이 요한계시록은요, 요한이라는 사람이 밧모섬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환상을 가지고 쓴 계시록, 묵시록이라고 하는 계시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나타난 요한은요, 뭐 전통적으로는 사도 요한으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사도 요한으로 보기도 하고, 또 성경학자들이 유대인 중에 한 유대인 중에 예언자가 썼다라고도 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환상을 통한 말씀이기에 요한계시록은요, 온통 이 상징적인 언어, 이 symbolic language로 가득하죠. 그래서 뭐 네 발이 달린, 네 눈이 달린 이러면서 막 어떤 짐승들, 뭐 사자와 사람과 어떤 형상이 있는 그러한 뭐 얘기들이 나오고, 흰옷을 입은 장로들 이야기 나오고, 환상의 어떤 얘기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 상징적인 언어들로 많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받게 되는 이 요한계시록의 오해가 있는데요. 요한계시록의 오해는요, 마치 우리가 앞으로 일어날 일의 그 종말의 때에 대한 비밀, 암호가 여기에 숨겨져 있다. 그래서 이것을 잘 해독하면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태도로 바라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단들이 계시록에 집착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섣불리 이것을 가지고서 현재 일어나는 일들로 해석을 합니다. 요한계시록에 요 말씀 있잖아. 이거 이런 사건이야. 오늘도 좀 마음 아픈 사건이 일어났죠. 비행기 추락사고가 일어났는데, 그래서 이러한 사건들도 그냥 요한계시록의 한 말씀을 찾아가지고 여기 기록되어 있지, 이거 예언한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짜맞추기를 좋아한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뭐냐? 인간의 공포심을 조장하면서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모습인 거죠. 그래서 내가 비밀을 알고 있다, 마치 천기누설 이런 것들을 조장하는 게 어떤 이단, 또 사이비 이런 종교들의 특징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계시록 말씀은 그런 게 아니라요, 유대 문학 중에 하나의 장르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에스겔, 다니엘, 그리고 에스라서 등에 이제 기록되어 있는 말씀들도 똑같이 그 환상, 묵시록의 얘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얘기가 이 요한계시록과 다른 게 아니라요, 다니엘서에 나타난 환상의 말씀하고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환상의 말씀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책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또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 이 상징적 환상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관점들이 어떠한 것인지를 나타내는데, 무엇보다도 이 요한계시록은요, 수신자가 명확한 편지입니다. 그래서 서신서들 다른 거 다양하게 있잖아요. 빌립보서, 빌레몬서 이런 서신서들의 특징, 편지잖아요. 수신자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서신들과 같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주안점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오해하지 말고 잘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수신자는 어떤 자들이냐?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지역이죠.
터키 지역에 있는 튀르키예 지역에 있는 7 교회들로서 각 교회들에 대하여서 예수님이 구체적인 문제를 다루시면서 그들에게 주시는 이 메시지로 처음 시작되어지고 나타납니다. 그들의 상황은 어떠했느냐? 이 로마의 박해하면요, 우리가 딱 떠올리는 게 한 번쯤 들어봤을 네로 황제의 박해 사건 있잖아요. 근데 네로 황제가 끝이 아니라 그 뒤에 도미티안 황제의 핍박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때 당시는 도미티안 황제의 어떠한 핍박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기에 이러한 환난 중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현실에 타협할 것인지, 그런 핍박 가운데 예수님을 부인하고 그렇게 같이 살아갈 것인지, 로마에 가서 같이 이렇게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그것에 대해서 내가 믿음에 타협하지 않고, 그 계시록 말씀 중에 그러한 말씀인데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는 자들이다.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핍박을 당한다 할지라도 갈 것인지에 대해서 그런 기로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도록 권면하는 것, 그래서 위로가 되는 말씀이 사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정리하면요, 요한계시록 하면 우리가 단순히 환상이 나타나니까 뭐야 이거 SF 소설이야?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뭔가 천기누설의 비밀이 막 여기 있나? 신천지가 이거 되게 많이 얘기하거든요. 계시록의 비밀 그러면서 막 다 짜맞추고 해요. 근데 그러면서 우리는 혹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똑같이 그때 당시에 핍박을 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는 중요한 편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3장 11절은요, 이 필라델피아 교회에게 주시는 그 일곱 교회 중에 하나였던 필라델피아 교회에게 주시는 메시지의 내용 중에 한 구절입니다. 필라델피아 교회는요, 일곱 교회 중에 한 교회인데요, 또 하나의 교회인 서머나 교회와 두 교회만 이 일곱 교회들 중에 예수님께 칭찬만을 받은 교회입니다. 칭찬과 또한 책망도 있고 책망만 받은 교회들이 있는데, 이 필라델피아 교회와 서머나 교회는 예수님한테 칭찬만 받았어요. 그래서 어떠한 칭찬을 받았는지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우리 앞에 구절인 요한계시록 3장 8절을 같이 함께 자막을 통해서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니 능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하면서 내가 네 행위를 안다라고 말씀하시고, 그 무엇을 칭찬하는가? 너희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 내 말을 지키고 나를 배반하지 않았다. 칭찬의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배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교회는 칭찬을 받은 것이죠. 근데 칭찬의 이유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인데, 그런데 이 교회에 큰 능력, 많은 능력을 있어서 지킨 것이 아니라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그 말씀을 지켰다라는 것에 칭찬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작은 능력이라는 단어의 작다라는 원어의 쓰임을 좀 살펴보니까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법한 구절들에 나타난 단어예요. 어린아이와 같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실족하게 한 자는 연자 맷돌을 목에 달아 죽어라 <laughs> 라는 구절들 있죠. 거기에 쓰인 작은 자, 또 작은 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을 주는 자는 하면서 그런 작은 자, 또 겨자씨 하나에 같은 작은 것, 혹은 적은 누룩에 비유해 쓰인 그 적은, 작다라는 단어가 동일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또한 성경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요, 이 교회는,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다른 교회들과 달리 가난하고 부족한 교회였다라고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이 지역에 큰 지진이 있어서 환경적으로, 상황적으로 이 교회가 자립을 하고 이 교회가 이렇게 나아가는데 큰 능력이 있어서 부유한 교회가 아니라 가난하고 척박하고 어려운, 그래서 정말 말 그대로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교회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보잘것없는 미비한 그러한 능력으로 그 교회가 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 환난과 핍박 앞에서, 동일하게 교회들에게 쏟아지는 환난과 핍박 앞에서 예수의 이름을 끝까지 배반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 교회를 칭찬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연말의 시간을 보내면서 주목해야 될 이 한 가지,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작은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는 자신의 삶을 어떻게 평가합니까? 여러분 스스로의 삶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요, 얼마나 더 많은 능력을 얻게 되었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 않습니까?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나는 한 해 동안 어떤 스펙을 쌓았는가, 어떤 커리어를 쌓았고 어떤 인맥을 쌓았는가. 연말에 내가 행한 일들을 이렇게 쭉 보면서 그런 능력을 치하하는 것이 회사에서 보너스를 받는 것이죠. 아, 연말에 이러한 성장을 이루었어. 아, 이대리 <laughs> 수고했네 이러면서 이제 보너스를 좀 더 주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치하를 하잖아요. 혹은 그런 시상을 이제 하면서 보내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세상이 강조하는 다재다능한 그 인재가 되기 위해서 늘 발버둥 치면서 더 많은 능력을 얻고자 하는 것이 사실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바라보는 스스로에 대한 평가라는 거예요. 얼마나 더 많은 능력을 내가 소유하였는가, 가지고 갔는가. 그래서 내년도에는 더 많은 능력을 누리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요, 7교회 중에 칭찬만을 받은 단 두 교회 중에 하나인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관점이 무엇인가? 많은 능력을 베푼 교회들을 칭찬한 것이 아니라 가난하고 어렵고 정말 아무것도 보잘것없이 보이는데 하나님의 말씀 그 한 가지를 지킨 것에 대해서, 배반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칭찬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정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무엇이냐면 우리가 가져야 될 하나님의 관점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탁월함과 선함을 우리는 구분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기도 제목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한번 보십시오. 한 해를 마무리하고 2025년의 기도 제목들을 한번 써보십시오. 그렇다면 우리 기도 제목의 대부분에 어디에 목적이 있는가? 탁월해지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1등하게 해주십시오. 합격하게 해주십시오. 좀 더 나은 스펙을 얻게 해주십시오. 커리어를 얻고 인맥을 쌓아서 더 많은 일들을 감당하게 해주십시오가 우리의 기도 제목의 대부분을 차지한다라는 거죠. 그것을 다 종합하면 무엇이냐? 탁월함입니다. 왜냐하면 탁월해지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어렵죠. 또한 탁월해지는 것이 가장 귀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은 다 탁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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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월함으로 한 단어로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잘 기억해야 될 게 있는데요. 무엇이냐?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펴보면 무엇이 더 어렵고 귀할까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를 봤을 때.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신이신 그 하나님 앞에 능력이 없으십니까? 하나님께 탁월한 능력이 없을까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셨는데 하나님 앞에 탁월함은 사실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렵다고 생각하는, 귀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탁월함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께는 탁월함은 사실 어렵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분에게 있어서 탁월함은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관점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일까? 그것이 바로 선함, 신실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진짜 어려운 것은요, 사실 탁월함이 아닙니다. 진짜 어려운 것은요, 신실함입니다. 선한 것이죠. 늘 선한 것, 늘 신실한 것, 이게 가장 우리 가운데 어려운 것이죠. 많은 능력을 얻는 탁월함은요, 이것에 비해서 쉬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모든 것을 다 갖고 계시고 능력을 베푸고자 하시면 다 베푸시기 때문이죠. 좋아하는 말씀 중에 역대상의 말씀에 그 다윗의 기도가 그렇잖아요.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승리와 위엄과 주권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그 뒤에 있는 구절 보시면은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 강하게 하심이 다 주의 손에 있나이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탁월함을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탁월해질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손가락 하나 까딱하시고 하나님이 고개 한번 끄덕하시면은 우리의 삶에 그렇게 갈망하는 탁월함은 얼마든지 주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한테는 탁월함은 전혀 문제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귀하다고 여기는 것은 무엇이냐? 나의 스펙을 가지고 하나님 내가 이만큼을 2024년에 이뤘습니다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2024년 1월에 먹었던 그 마음을 12월에도 동일하게 먹고 있습니다라는 이 신실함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귀하게 여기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왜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필라델피아 교회 같은 이 교회가 칭찬을 받았을까요? 하나님 관점에서 가장 어려운 그것을 행하였기 때문이죠. 말씀을 지켰고 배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연말의 시간을 보내면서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오늘 본문 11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11절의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자막을 통해서 한번 보여주시면 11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시작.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오늘 예수님이 필라델피아 교회에 당부하시는 말씀 무엇이냐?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으라. 그리고 너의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라는 것을 당부하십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연말의 시간을 우리가 보내면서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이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굳게 잡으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에 굳게 잡으라는 단어가 크라테오라는 헬라어인데 어떠한 뜻이 있냐면 수감하다, 체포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죄인을 딱 잡아서 구금하고 체포할 때 느슨하게 놓나요?
그렇지 않죠. 도망가지 못하게 수갑도 채우고 도망가지 못하게 창살이 있는 곳에 가두어서 아예 꽉 붙들어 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굳게 잡으라는 것은 바로 그러한 이미지를 떠올리면 됩니다. 어떻게 잡아야 되나? 뭐 잡을 수도 있고 놓칠 수도 있게 이것이 아니라 절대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굳게 꽉 붙들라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어떻게 쓰여져 있냐면 크라테이라고 현재 능동형, 능동태 명령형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명령인데 현재 능동태입니다. 적극적으로 계속해서. 그러니까 한 번 하고 말다 이런 뜻이 아니라 굳게 잡는 이 행동이 잠시라도 중단되면 안 된다고 강하게 우리에게 명령한다라는 것이죠. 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끝까지 지키는 하나님의 말씀, 그 작은 능력이 떠나가지 못하도록, 그거를 놓지 못하도록 그 능력을 너가 끝까지 붙잡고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연말의 시간을 보내면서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작은 능력을 우리가 잡아야 하는데 어떤 환난과 핍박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끝까지 붙잡는 것이 우리가 진짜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말의 시간 2024년 어떤 것을 우리가 돌아봐야 할까? 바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 해 동안 센트럴 예배를 통해서, 수련회를 통해서 2024년을 돌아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말씀을 외우고 묵상하고 큐티를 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주셨던 그 작은 말씀 하나, 한 가지 단어, 그 마음, 그것을 이 연말의 시간에 붙잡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어지는 삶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남아있는 한 가지 말씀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붙잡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누구에게도 그 말씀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잠시라도 중단하지 말고 계속해서 꽉 붙잡고 있어야 합니다. 어디선가 제가 보게 되어서 기억에 남는 문구가 있었는데요. 많은 것을 행한다고 하여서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문장을 봤어요. 여러분, 한 해를 돌아보시면서 2024년을 마무리하면서 많은 것을 행한 것을 세어보면서 만족함을 누리거나 혹은 내가 그 많은 일들을 계획해놨는데 하지 못했다라고 실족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정말 이루어야 하고 붙잡아야 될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작게 보일지라도 나에게 주신 그 한 가지의 말씀을 이 연말의 시간에 붙잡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은 사실 작은 능력이 아니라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능력이 됩니다. 왜냐? 하나의 말씀을 꽉 붙잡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필라델비아 교회를 칭찬하시는데 그 이유가 있죠. 여러분, 11절의 말씀에 처음에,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처음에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속히 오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늘 항상 말씀드렸죠. 여러분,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꽉 붙잡아야 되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보이지 않게 저 멀리 계셔서 우리와 상관없는 분으로 있으신 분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이 땅 가운데 반드시 다시 속히 오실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꽉 붙잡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왜요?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요. 그런데 더 중요한 이유가 한 가지 나타나는데요. 아까 읽은 8절 말씀에 보면요, 내가 작은 능력을 가졌다고 말씀하시면서 바로 앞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한 구절이 있습니다. 뭐냐? 내가 너의 행위를 아노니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말씀은요, 필라델비아 교회만을 향해서 말씀하신 게 아니라 일곱 교회 전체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자막을 가져왔는데요. 한번 띄워주시면요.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아 교회, 사데 교회, 필라델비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가 이 2장과 3장에 나타나는 일곱 교회예요. 근데 일곱 교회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이 동일하게 하신 말씀이 있는데 무엇이냐? 에베소 교회는 내가 너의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서머나 교회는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버가모 교회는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두아디아 교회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사데 교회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빌라델비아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라오디게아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여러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교회된 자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어떠한 상황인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2024년을 네가 어떻게 보냈는지 나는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 다 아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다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주님이 이 땅 가운데 다시 속히 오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꽉 붙잡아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아신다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두려움이 되기도 합니다. 어떨 때 위로가 될까요? 그 말씀을 꽉 붙잡고 있을 때 위로가 되겠죠. 주님 언제든지 오십시오가 되겠죠. 그러나 그 말씀을 놓고 있다면 주님이 오시는 그날은 우리에게 두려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아심이 여러분에게는 위로입니까? 두려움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2024년을 보내고 2025년을 맞이하는 이 연말의 시간에 여러분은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남기려고 또 무엇과 함께 하고 있습니까? 한번 지금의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지난주에 성탄절이 있었죠. 성탄의 시간을 이렇게 지나고서 제가 인터넷 이렇게 하다가 한 포털 사이트에 이렇게 접속을 하니까 메인 검색창 위로 하나의 글귀가 딱 이렇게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면서 거기에 쓰여진 걸 보고서 제가 한참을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 어떤 거였냐면 2024년 가장 완벽한 피날레는 무엇인가? 2024년 가장 완벽한 피날레, 이 연말의 시간을 어떤 거와 함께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오징어 게임 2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보신 분들 계십니까? 그래서 제가 한번 그거 보면서 한참을 보게 됐어요. 2024년에 가장 완벽한 피날레가 오징어 게임 2와 함께하는 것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2024년 가장 완벽한 피날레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연말을 어떻게 보내려고 하고 계십니까? 그 연말의 시간에 어떻게 계획을 하고 있고 무엇을 남기려 하고 있고 또 무엇을 흘려보내려고 하십니까? 여러분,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이 연말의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이었는지, 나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는지, 2024년 특별히 나에게 주셨던 그 메시지가 무엇이었는지 그것을 꽉 붙잡고 있어야 합니다. 누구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이런 많은 능력을 소유하면서 세상에서의 탁월함을 위해서 발버둥 치면서 마무리하고, 그래서 뭔가 많이 이룬 업적들, 능력 때문에 만족해 하거나 혹은 그러지 못해서 막 실족해 하거나 하는 그러한 마무리가 아니라요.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작은 능력, 그 한 가지, 그 말씀 하나를 끝까지 지키기 위한 그러나 위대한 능력으로 예수님께 칭찬을 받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의 삶을, 한 해 동안의 삶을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있습니까? 그 말씀 얼마나 붙들고 있었습니까?
남은 이틀, 오늘까지 포함해서 한 3일의 시간 동안 여러분 그 말씀을 돌이키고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아까 우리 얘기한 대로 누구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떠나가지 못하도록 꽉 붙잡고서 2025년을 맞이하십시오. 그렇다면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로 서게 될 것입니다.